사람마다 두려워했다. 이 표현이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서 사람마다 두려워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표현, 그냥 사람들이 저절로 생긴 그런 공포감, 그런 불안감 정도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굉장히 두려워한, 공포가 가득한 그런 상황을 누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두 사람마다 이런 현상이 있었다. 어쩌다가 몇 사람이 그렇게 두려워했다. 이렇게 되어 있지 아니하고 사람마다 두려워했다. 또 반대로 모든 사람이 두려움에 빠졌다. 이렇게 쓰고 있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이 공포감을 느끼는 것은 이 편차가 다 있어서 어떤 사람은 공포감에 무감각한 사람도 있고, 그렇지만 그것은 어떤 공포를 다루고 있는 영화를 봤을 때 심리적인 안정감이 전제된 상태에서 그런 편차이지, 인간이 맞닥뜨리게 되는 이 극한 공포감은 누구에게나 다 똑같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누가는 사람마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예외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먼저 사도들로 말미암는 기사와 표적이 더 중요하니까 이걸 앞에다 두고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이렇게 연결해도 될 텐데, 사람마다 두려워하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앞세우고 있는 것은 이것을 더 강조하려고 하는 의도인 것이죠. 참 잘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마다 두려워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을 먼저 탁 던지고 사람들이 그 무엇 때문에 라고 하는 이유에 대해서 궁금해할 수 있도록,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어떤 이유 때문인가? 전쟁인가? 기후위기인가? 아니면 국가의 존망이 걸려있는 그런 멸망 상태인가? 아니면 개인적인 죽음인가? 아니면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인가? 아니면 주택의 폭등으로 인하여서, 주택 가격의 폭등으로 인하여서 그런 이 닥칠 불안정함, 불안감에 대한 그런 공포인가, 이러한 여러 가지들을 생각하게 하다가 갑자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서 사람마다 두려워했다 하는데, 이렇게 이야기하듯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게 이유가 될 수가 없는데 갑자기, 그러니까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하면 무슨 이유로 말미암아 막연한 두려움이 아니다라고 하는 이것을 전제하는 그런 이 이야기에 관심을 끌려고 하는 그런 표현법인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서 사람마다 두려워했다 이렇게 말하면 헤이 하면서 아무것도 아닌 것인데 왜 사람들이 두려워했을까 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씀 속에 진정 이게 극한 두려움일 수가 있겠는가? 사도들로 말미암는 기사와 표적이 왜 두려움이 됐는가를 생각하게 합니다. 정말 두려움과 공포를 불러일으킬 만큼 엄청난 것이었는가? 사도들의 기사와 표적이 도대체 뭐였길래 사도들이 나타내는 그런 기이한 일들과 또 어떤 표적, 그 기이한 일로 말미암는 무슨 표적이었길래 사람들이 이렇게 놀랐단 말인가? 엄청난 기적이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우리가 교회 역사에서 사도들로 말미암는 기사와 표적이 뭐 지구를 뒤바뀔 만한, 뭐 어떤 국가를 전복시킬 만한 그런 대단한 것이 없었을 것 같은데 누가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런 것들 때문에 놀라지는 않습니다. 두려워하지도 않고요. 왜냐하면 보통 사람들은 믿지 못하거나 그것을 보고도 믿지 못하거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상들이 그런 길들을 걸어왔기 때문에 놀라기는 하겠지만 믿지 못하거나 아니면 무시하거나 무시하거나 해서 이걸 그냥 지나치게 되는 것이지, 이게 사람마다 두려워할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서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기이한 증거가 되는, 다시 말하면 복음을 입증하는 그런 기적들, 기사들, 표적들로 말미암아서 사람마다 두려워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기사와 표적이 앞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을 분명히 전제할 것입니다. 자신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죽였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들이 기이한 표적을 통해서 드러내서 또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다라고 하는 것을 입증하는 그런 기사와 표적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다라고 하는 그 다윗의 고백대로, 선언대로 하나님께서 아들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셨다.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셨다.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셨다. 원수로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우편에 앉아 있게 하셨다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기이한 표적들을 사도들이 많이 행했다는 것입니다. 많이 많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나타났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하나님의 임재와 관련하여서 주로 사용되는 표현이죠. 나타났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보통 같으면은 기사와 표적을 행했다라고 했을 텐데, 많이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연관시키려고 하는 의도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메시아가 되신다는 것을, 그리고 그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기사와 표적, 확증하는 표적, 그런 표적들, 놀랍고 기이하고 특별하고 엄청나고 두려운 이런 표적이었을 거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그런 증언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도 친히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 앞에서 나사렛 예수 구세주 되심을, 메시아 되심을 증언하셨다라고 앞쪽 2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입증해주는 진정성 있는 놀라운 그런 기적들을 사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이한 일들을 행할 수 있도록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진짜 기사와 표적은 뭐냐는 거죠. 진짜 기사와 표적은 뒤로 계속 기록되고 있는 교회의 역사입니다. 교회의 역사가 보여주죠. 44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 있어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그래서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게 되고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는, 이게 진정 우리가 사모해야 할, 놀라야 할 기이한 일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해주는, 하나님의 나라를 입증해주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표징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진짜 놀랍고 놀란 하나님의 기이한 표적 중에 표적이라는 거죠. 하나님 나라가 실존하고 있다. 믿음의 식구들 가운데서 오늘도 역사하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기이한 일 중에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사도들을 통해서, 주의 제자들을 통해서 사도들이 예수님께 속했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해 주는, 하나님께서 친히 그것을 증명해 주시는 일들을 하나님의 손으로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독점해서 갈릴리로 평범하게 어부로 평생을 살아야 했던 그런 가난한 제자들에게 부러움을 야기하는 그런 기사와 표적이 아니라, 이것을, 왜냐하면 이 기사와 표적이라고 하는 이 용어를 사도들에게 붙인 것은 바로 이 앞에 나와 있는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런 일들을 행하셨다. 22절 말씀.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 22절에 있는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셨다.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그렇게 베풀게 하셔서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신 거다. 바로 기사와 표적은 우리 주님께서 메시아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의 구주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증언하시는 하나님의 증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어떤 기이한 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구약의 약속, 옛 약속이 새 약속이 될 수 있도록 입증해 주시는 귀하고 놀라운 사건 중의 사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또 믿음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친히 기사와 표적을 베푸시는 것을 즐거워하십니다. 사도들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오늘 예수 믿는 주의 귀한 백성들의 그 손을 통해서 기사와 표적을 많이 나타나게 하셔서 우리 주님께서 구주가 되시는 것을 스스로 입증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날이 되시기를, 하나님의 그 특별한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